되었으므로 예배, 에, 오후 찬양예배 하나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많이 기도할 제목이 많습니다. 에, 온라인 백 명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출정, 출정식을 가졌고, 그 가운데서 우리 각 조장님들을 주님께서 인쳐 주셨고, 또한 각 조원들을 통해서 온라인 성도님들을 우리가 주님전으로 어, 주님께 인도하고자 저희들의 모든 기도와 저희들의 언변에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볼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우리들 가운데 주님께서 증거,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증거를 그들에게 나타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역사하는 귀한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어, 외부에서 전도 활동을 못하지만 주님 온라인을 통해서 주님 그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그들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최영기 장로님께서 또한 혈액암이라는 진단을 받으시고 다시 한번 재검사에 가시려고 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무런 결과, 아무런 결과가 초래되지 않고 오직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주님 앞에 나타나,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검사하시는 가운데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강건케 해 주시어서 그 믿음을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하심이 우리 장로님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찬양드리겠습니다. 삶에 지쳐 있을 때 주님이 말씀하셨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어서 일어나거라. 주의 영광 위하여 헌신과 희생하는 것 내가 항상 이어가려니 어서 일어나거라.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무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모든 형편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 세상 일이 힘들고 세상 일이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하여도 어려움 있다 하여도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아무 걱정 말아라. 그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을 믿으며 주님만 바라보나니 주님만 바라보나니 나를 항상 도와주시는 그 사랑 때문이라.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절망 속에 있을 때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절망 속에 있을 때 함께 우리 다시 한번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절망 속에 있을 때 함께 하신 하나님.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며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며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며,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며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며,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보기에 좁고 험하며 찾는 매우 적어서 외롭지만 이 길 끝에는 우리 주님이 계셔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리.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 마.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우리는 함께 이 길을 선택한 형제자매요 영원한 주의 나라에 백성이기에 서로 도우며 서로 손을 잡아주며 이 길을 함께 갑시다. 세상 사람들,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 마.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세상 사람들, 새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 마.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세상 사람들 우리들을 보며 어리석다고 조롱하지 마. 이 길을 가는 자마다 영원히 주와 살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너의 하나님을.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하늘의 해와 달아, 하늘의 해와 달들아 소리 높여
찬양하여라.
발소리 비파와 수금으로 춤추며 찬양하여라. 험한 산과 넓은 푸른 바다 모두 주를 찬양하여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너의 하나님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립 이십오 주년 맞아서 온라인 성도 백 명 만들기 출정식을 하게 하시고, 이 시간에는 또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귀한 영혼 살리는 김정여 권사님 간증 듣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주님 사랑하며 섬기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 성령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크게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 주님을 향하여 기쁘게 하며 우리 주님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종려나무가지 흔들듯이 주님을 찬양하는 축복의 우리 성도들 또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충만한 은혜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조정주 권사님, 준이, 은빈이, 지연이 십일조 드립니다. 믿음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복을 주시고 삶의 영광 나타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유재한 이은숙 권사님 감사헌금 드립니다. 믿음의 역사가 주 안에서 증거되어지도록 축복하옵소서. 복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누구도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떠나갔네. 내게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떠나갔네. 주밖에 없네.